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식육 간편 조리 세트, 축산물 밀키트의 기준 규격 신설 등의 일부 개정 고시안을 행정 예고하고 의견을 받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코로나19로 가정 간편식 수요가 늘어나면서 식육 간편 조리 세트 유형 신설이 추진됨에 따라 국민에게 안전한 식품을 공급하기 위한 것입니다. 주요 개정 내용은 편의식품류의 식육 간편 조리 세트 기준 신설 및 동물용 의약품 잔류 허용 기준 개정 등입니다. 이번 개정으로 축산물 영업자는 식품 관련 영업 신고 없이 육함량 60%, 분쇄육 50% 이상의 축산물 밀키트 제품을 제조 판매할 수 있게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식약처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개정안에 대한 의견은 8월 30일까지 제출할 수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농촌관광 활성화를 위해 코로나19 백신 접종자를 대상으로 농촌관광 홍보 행사를 실시합니다. 농식품부는 이번 달부터 코로나19 백신 접종 후 농촌체험 휴양마을 등 농촌 여행지를 방문한 경우 선착순 1,000명에게 1인당 1만 원의 기프티콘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또 안전하게 농촌 체험과 휴식을 즐길 수 있는 안전 농촌 여행지 15곳도 추천합니다. 행사 참여 방법은 농촌 여행지를 방문해 코로나19 예방접종서와 함께 찍은 여행사진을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올리면 됩니다.
경상남도가 양봉산업을 육성하기 위해 30억 원의 예산을 투입합니다. 이는 양봉농가의 경영 안정과 소득 증대를 위한 것으로 지난해 지원보다 8억 원이 증액됐습니다. 사업별 투입 규모는 양봉산업 구조 개선 사업에 16억 원과 토종벌 육성 사업 5,800만 원, 도시양봉 지원 사업에 2,800만 원이 지원됩니다. 또 말벌 퇴치 지원 사업에 2,700만 원, 친환경 꿀벌 사양 지원 사업에는 6억 원이 투입됩니다. 한편 올해 잦은 비와 저온 현상으로 벌꿀 생산량이 감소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양봉 농가를 위해 양봉 보조사료 구입 지원 사업도 신규 편성해 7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됩니다.
전라남도 농업기술원이 흑염소를 농촌 경제의 새로운 소득원으로 육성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최근 흑염소 고기의 소비 형태가 약용에서 육용으로 변하면서 사육 규모가 산업화 단계에 있지만 정부 차원에서의 연구개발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에 전남도는 20개 과제를 골자로 한 흑염소 산업화 연구 5개년 종합대책을 마련해 추진할 계획입니다. 전남도는 지난해부터 종합대책을 수립하고 농림축산식품부와 농촌진흥청으로부터 3년간 국비 47억 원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연구사업에는 올해부터 2025년까지 5년간 103억 원 규모의 연구 예산이 투입될 예정입니다.